뭘? 야, 너 설마
엘루가에서 이주혁 이렇게 만든 거.
너 미쳤냐? 장난이지?
너도 힘들어 했잖아. 이런 거 이제 그만하자 우리.
어? 야, 이 미친 새끼야. 그거 터지면 우리 둘 다 끝나는 거 몰라?
그럼 계속 이렇게 살 거야 그러면?
당장 최 기자 그 새끼한테 전화해. 그 새끼 어디다 떠벌리기라도 하면.
다 끝났다고 새끼야! 야! 그런다고 네가 엘루가 사이 될 수 있을 것 같아? 아!
조심해. 죽일까요?
이자 포함해서 원금이 삼천 이상 남으셨어요.
난 모른다고.
찔러, 응? 근데 이번에 나 못 죽이면 이 애새끼고 뭐고 돈 되는 거 다 갖다 팔아버린다? 찔러. 찔러! 일어나세요. 왜, 왜 무릎 꿇고 그래, 응? 아줌마, 돈만 제때제때 주면 우리가 찾아올 일도 없고 얼마나 좋아요. 그죠? 음. 우리 아들 교복 입고 두 발로 학교 가는 거 보고 싶으면 다음 주까지 이자는 입금합시다. 알았죠?
아, 아 개새끼들 존나 빠르네. 야, 뭔가 좀 이상하지 않냐?
아니, 우리 오늘 출동하는 거 아는 사람이 서장님 포함해서 딱 네 명인데 이 새끼들 뭔가 아는 눈치잖아. 저번 주에 아현동 사건도 그렇고. 기태야, 아니지?
뭐 새끼야.
쥐새끼.
새끼야 돌았나 이씨.
장난이야 새끼야, 장난. 철수하자. 이제 집에 간다니까 아주 신나지?
잘 모르겠습니다, 진짜.
이제 좀 적응이 되려고 하니까 다시 나가라 그러고 뭐 그런 생각 들지.
마치 말입니다.
그래도 그게 우리 의무니까.
그럼 이제 가도 됩니까?
그래. 이제 가 임마.
서운합니다.
뭐? 이송이가?
예?
안돼 안돼, ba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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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
무슨 말씀이십니까?
이소희 독독번 믿으면 안 돼. 안 돼!
꽃 있는데요.
아니, 아니 뭐 나보고 꽃이다 막 그러려고요?
그건 아닌데.
아니긴. 아니 그럼 꽃 보여줘봐봐요. 뭐 어딨나?
그럼 꽃 보여주면 저랑 사겨요?
내가 왜요?
아니 없다며요. 약속해요. 오만 오천 원.
아니 뭔 돈을 그런 쓰잘데기 없는 데 썼대? 부자예요? 다시는 이런 거 사지 마요.
아니 그래도 잘 어울리잖아요.
뭐가요? 이 꽃이랑 저랑요?
아니요, 봄이랑 꽃이랑. 아니 대신 수민 씨는 이 더덕이랑 잘 어울려요.
아, 아니 무슨 더덕이랑 제가 어울려요. 아 진짜. 그래도 봄이 좋구만요. 그쵸?
그러게요. 꽃도 피고.